있습니다. 구약성경 321페이지 여호수아 2장 1절에서 24절까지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쫓는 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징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습니다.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갈지니라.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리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내 부모와 형제와 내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누구든지 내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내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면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하니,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그들이 가서 산에 이르러 뒤쫓는 자들이 돌아가기까지 사흘을 거기 머물매 뒤쫓는 자들이 그들을 길에서 두루 찾다가 찾지 못하니라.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아멘. 네, 오늘은 여호수아서 2장 말씀을 가지고 라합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코로나 시대를 잘 견디고 우리가 정말 이 땅을 코로나 때문에 참 힘들고 또 교회도 욕도 많이 먹고 있는 이런 시국에 우리가 정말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 같은 믿음으로 여호수아와 그 백성들 같은 믿음으로 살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 여호수아서 말씀을 좀 묵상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여호수아서 2장에는 라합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라합은 예수님의 족보에도 들어있는 여인이고요. 그죠? 예수님의 그 족보 마태복음에 여인들이 몇 명 있는데 그 중에 제일 처음에 나오는 여인이 바로 이 라합입니다. 이방인으로서 나오는 여인. 근데 이 라합의 정체가 뭐죠? 라합의 직업이 뭐예요? 기생이라고 써있죠. 기생. 이게 어떤 사람들은 여관집 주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냥 그런 말이 아니고 그냥 전문적으로 창녀의 집이다 이렇게 성경의 원어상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성경을 순화시키려고 여관집 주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관집 주인이 아니고 성경에 사용한 원어적인 표현은 창녀의 집이다 이렇게 창녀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몸을 파는 여인이었다라는 거죠. 기생의 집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읽어보시면 아시고 지금도 그렇지만 몸을 판다 이런 게 여인에게 좋은 것이 아니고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존중해주거나 하지 않죠. 욕을 하기 십상이지 우리가 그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좋은 평가를 내리지 않습니다. 성경은 굉장히 특이한 게 우리가 보통 이 고대 근동에서 고대에서 내려오는 책들을 보면요, 항상 이렇게 좀 좋은 편으로 해석을 하고 좋은 편으로 기록을 하는데 성경은 그런 거 하나 없이 그냥 가감 없이 있는 그대로 다 기록을 하시죠. 오늘 사실 우리가 1장 지난주까지 해서 두 주 우리가 살펴봤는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고 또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실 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머지 9지파 반이나 혹은 이쪽 동편에 땅을 받았던 두 지파 반까지 전부 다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우리가 당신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특별히 두 지파 반, 요단 동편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꼭 그 약속한 대로 하겠습니다 하면서 당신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당신의 말씀 듣지 않는 사람들은 다 그냥 끝장날 줄 아십시오. 이렇게 축복하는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여호수아가 거기에 응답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응답하는 그런 장면들을 바라봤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거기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진격 앞으로 해가지고 요단강을 건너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지난번에 도시락을 좀 준비해라, 먹을 것을 준비해라, 사흘 후에 우리가 건너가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3장에는 이제 건너가는데 요 2장에 이 라합의 정탐꾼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이 정탐꾼 그러면 또 어디가 생각나요? 우리가 민수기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모세가 12 정탐꾼을 가나안 땅으로 보내는 이야기가 생각이 나죠. 그때는 10명을 보냈는데 갔다 와서 10명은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는 메뚜기다 이렇게 얘기해요. 2명은 어떻게 돼요? 그들은 우리 밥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그 사람들의 불평과 불만 때문에 우리는 도저히 갈 수가 없습니다 하는 내용 때문에 어떻게 됐습니까? 40년의 시간을 광야에서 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죠. 그런데 여호수아가 여기 지금 정탐꾼 보낸 거 몇 명 보내요? 보니까 2명 보내는데요. 2명을 보내서 여리고와 또 가나안 땅을 살펴보게 합니다. 우리가 가데스 바네아 모세가 정탐꾼을 보냈던 것과 여호수아가 보냈던 것의 차이는 이 바로 지금 눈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보고 있고 이미 두 지파 반이 어떻게 돼요? 약속의 땅을 하나님 앞에 기업으로 받은 상황입니다. 그죠? 좀 상황 자체가 다릅니다. 그러나 상황 자체는 참 다르다 할지라도 믿음의 방식도 참 다른데, 여호수아는 어떤지 살펴보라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모세는 뭐라고 그랬어요? 가서 잘 둘러보고 그 땅의 소산물도 가지고 오고 정말로 그런지 한번 잘 살펴보고 와라 이렇게 했지만, 여호수아는 오늘 여기 써 있는 것처럼 가서 어떻게 해요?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엿보라는 건 뭐예요? 엿본 다음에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침탈한다는 거죠. 침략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여호수아가 이 정탐꾼을 보내는 것은 전제가 뭐예요? 이미 전쟁을 전제하고 있다는 거예요. 모세가 가나안 땅을 보낼 때는 그 땅이 어떠한지 가보라는 거죠. 가서 탐색을 해보고 오라는 것이고, 지금은 이제는 이거는 하나님이 주신 거기 때문에, 약속의 땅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서 해야 되는 일, 정복하는 일만 하면 되니까 가서 잘 엿보고 오고 우리가 어떻게 전쟁하면 좋겠는지 잘 엿보고 와라, 그 얘기인 거죠. 여리고의 상황이 어떤지 잘 엿보고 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담대하게 이 일을 시키셨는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하면 다 이루어지죠. 아멘이시죠?
다 이루어집니다. 아멘이시죠?
아멘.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우리로서 하나님이 시키신 일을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돼요.
해야죠. 그죠? 우리가 이렇게 가나안 땅을 정복해가는 여호수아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는데 우리가 듣기만 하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그냥 바람에 날려가는 것 같은 거죠. 속에 겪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지금 이 시간도 잘 보내고 하루하루를 정말 싸움같이 싸우고, 왜냐하면 여러분 벌써 지금 오늘만 해도 10명 생겼대잖아요. 코로나가. 이 조그만 인구 6만 조금 넘는 이 부여군 안에 지금 여러분 거의 한 60, 70명 생겼습니다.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뉴스에 더 이상 안 나와서 그러지 서울보다 사실은 우리 부여군이 더 어려운 상황입니다. 저희 집만 해도 첫째 딸내미가 부여여고 다니는데 거기서 학생이 하나 생겨가지고 화요일날, 월요일날인가요? 화요일날 집에 왔다가 집에 학교도 못하고 그냥 오고, 월요일날 저녁에 집에 왔다가 화요일날 검사하고 오늘 이제 발표 나가지고 내일부터 이제 다시 학교 가야 돼요. 더 이상 퍼지진 않아가지고 근데 혼자만 못 간 게 아니고요. 막둥이도 학교 못 가고 오빠도 학교 못 가고 다 못 가고 저희도 어지간하면 잘 안 나가고 그냥 집에 있었거든요. 지금 다 그렇게 됐어요. 우리 한상천 안수 집사님 댁은 지금 아예 갇혀 있잖아요. 그때 이예순 집사님네처럼. 여러분 이런 우리가 상황들이 막 있는데 여러분 분명한 것은 이거 어차피 2주 지나가면 낫죠. 2주 지나가면 어지간한 사람들은 건강한 사람들은 감기가 그냥 왔었나 보다 싶을 정도로 하고 지나가는 것이고, 조금 이제 몸이 안 좋은 분들이 좀 중증으로 가시기도 하지만 이제 다 백신 주사도 맞으셔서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거거든요. 중증으로 가는 건 확실히 막아준다고 하니까요. 돌파 감염도 있다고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런 상황 속에서 정말 두려운 이야기들이 많이 있고 정말 이 다음에 어떻게 될 건가, 목사님들끼리는 이것 때문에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참 많이 합니다. 코로나 이후에 교회를 어떻게 이끌어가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을 목사님들이 참 많이 하세요. 지금도 목회하는 것 자체가 어렵지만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거 궁리를 참 얘기들을 많이 하고 기도하자 이렇게 얘기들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이 펼쳐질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것은, 이제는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은 내 믿음은 내가 지켜야 된다는 거는 여러분 확실하게 알으셨죠? 그죠? 여러분 내 믿음 내가 지켜줘야지 최 목사가 지켜주는 게 아니에요. 아시죠? 여러분들이 예배하고 혹 예배를 다 같이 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주님을 향한 그 믿음과 주님을 붙잡고 있는 그 신앙은 어떤 상황과 환경이 와도 우리에게 흔들리지 않는 것이어야 됩니다. 그 믿음을 지켜가는 건 우리의 일입니다. 마치 여호수아가 이제 그 땅은 우리 거지만 가서 우리가 전쟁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전쟁을 하기 위해서 엿보라고 정탐꾼을 보내는 것처럼 우리도 마땅히 하나님 앞에 준비된 삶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좀 라합의 믿음에 대해서 얘기하면 좀 이제 앞에 부분이 좀 길었습니다만, 여러분 우리가 라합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본다 그러면 라합은 사실은 이 정탐꾼 두 사람을 만나지 않았다면 성경에 이름이 나올 리도 없고 그냥 그때 당시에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침략할 때 죽었겠지요. 그죠? 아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성경은 그렇게 되지는 않지만 두 정탐꾼이 갔다가 잡혀서 죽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방비가 튼튼한가 보다. 그래도 우리가 가서 전쟁해야지. 여호수아가 이렇게 생각했겠지. 야, 근데 정탐꾼이 갔는데 잡혀갖고 죽었네. 우리 가지 말아야지. 이렇게 하겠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탐꾼이 혹 가서 안 왔다고 할지라도 여호수아는 전쟁을 하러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네.
요단강을 건넜을까요? 안 건넜을까요?
끝났어요.
건넜을 것입니다. 전쟁을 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에 가나안 동편은 이제 다 전쟁을 끝냈고 서편은 하나님 주신다고 약속했으니까 정탐꾼들이 다시 돌아오든 말든 가겠어요? 안 가겠어요? 갈 거예요, 여러분. 라합은 이 정탐꾼 두 사람을 만남으로 인해서 사실은 이 몸을 파는 창녀의 삶에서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약속의 그 민족에 그리고 족보에 들어오는 이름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라합에게는 믿음은 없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라합의 믿음이지만 여러분, 라합에게 믿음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라합이 하나님을 알겠어요? 물론 오늘 고백 가운데 상천하지에 하나님만 정말 하나님입니다, 이런 고백을 해요. 여러분, 근데 그것이 정말로 믿음의 고백이겠습니까? 그가 정말로 하나님을 알아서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들어서 정말로 고백한 거겠어요? 아니면 그냥 그 소문과 무서운 무서운 소문들과 그 속에서 아, 정말 하나님한테 내가 하나님 오면 내가 나중에 믿어야 되겠다 했을까요?
믿음표.
우리가 성경에 행간에 자세히 나타나 있지는 않지만 이 두 사람을 만나고 이 두 사람이 뭔가 좀 다를 거 아니에요, 그죠? 행색도 좀 다를 것이고 뭔가 좀 티가 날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 그 정탐꾼이 들어왔을 때 그것을 왕에게, 여리고 왕에게 가서 갖다 이를 사람이 있는 거 보면 그 집으로 들어갑니다 하는 거를 본 사람이 있고 그것을 그냥 눈치로 다 봐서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 거 보면 여러분 누구나 그 정탐꾼들 보면 다 눈치채겠어요? 안 채겠어요? 눈치챌 거예요, 여러분.
그럼 여러분, 라합도 성경에 써있지는 않습니다만 라합이 찬찬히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그 두 사람이 창기들은 기생을 사러 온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일단 여관집도 되니까 그런 일들도 다 했으니까 잠을 자든 어쨌든 얘기를 하는 과정 가운데 아직 날이 저물지 않아서 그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라합이 오늘 하는 이야기는 하나님 정말 크신 분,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한 소문을 내가 듣고 당신들이 온 것을 보니까 하나님이 모종의 일을 하시려고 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려구나 하는 것을 이 라합이 촉이 발동한 거죠. 여러분, 큰 믿음은 없어도 이렇게 촉이 좋으면 하나님 앞에 은혜를 얻는데요. 너무 과한 해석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여러분, 그 라합이 그 두 사람을 사람들이 오기 전에 그 위험이 있을 것 같으니까 먼저 대피를 시키잖아요. 옥상에다가, 지붕에다가 감춰놓고 그 사람들 벌써 나갔다고 이렇게 거짓말을 하잖아요. 여러분, 이런 모든 일들을 우리가 살펴볼 때 라합에게 큰 믿음이 있었는지는 어쩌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분명한 것은 라합은 하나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홍해를 가르신 이야기를 들었어요. 여러분, 홍해를 하나님께서 가르셨다는 이야기가 온 사방에 퍼졌습니다. 지금에 와서 이제 역사가들이, 성경을 연구하는 역사가들이 이집트가, 애굽이 그렇게 강대한 제국이었는데 어느 순간 홀딱 망하는 나라가 됐다. 왜 그런가? 아마도 이 출애굽 때 바로와 그의 병사들이 물에 잠기느라고 군사력이 많이 없어져서 그렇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건 우리가 자세하게는 모르니까 저도 그런 책만 한번 봤지 자세하게 더 찾아보지는 못해서 뭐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그러나 애굽이 하여튼 그렇게 국군이 기울 정도로 홍해를 갈라서 하나님께서 그 군대를 빠뜨리신 일이, 애굽은 이미 망한 건 둘째치고 가나안 땅 가는 길에 여러분 지나오던 그 모든 길에 여러분 다 소문이 났죠. 다 소문이 나가지고 가나안에 있는 이 여리고성에 있는 라합에게도 그 소문이 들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단 서편입니다. 지금 여리고는요. 요단 동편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을 죽인 일을, 전쟁에서 멸절시킨 일들을, 진멸시킨 일들을 들었다는 거예요. 라합이 그것을 듣고 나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시구나. 신이 여러 가지 있지 않겠어요? 여러분, 가나안에도 바알이나 여러 가지 신들이 있는데 그 신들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이 정말로 신이 계시다면 야, 그런 분이 하나님이시지 않겠냐. 바다를 가르시고 자기 백성을 이끌어내시고 전쟁에서 그 큰 아모리 사람의 그 큰 민족의 그 왕들을 두 명이나 죽여버린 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이끌어주고 있는 친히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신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지금 저쪽에 느보산에 있는 요단 동편의 산에 거기 진치고 있는 사람들은 누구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인데 그들이 믿는 신이 누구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분인데 그분이 어떤 일을 했다는 거예요? 홍해도 갈랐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종되었던 데서 끌어내셨죠. 그리고 그들에게 전쟁 속에서 이기게 하셨죠. 그 일을 딱 듣는, 그리고 그 일들의 소문을 듣는 동안에 라합에게는 그것을 내가 확실히 이 편에 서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 자기 위험에도 불구하고요. 자기 생명에도 불구하고 이쪽 편에 서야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을 살려주고, 살려줄 때 징표를 내라. 내가 당신들을 선대하는 것처럼 당신들도 나에게 선대하라 해서 그들에게 약속을 받아냅니다. 그래서 붉은 줄 매면 살려준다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붉은 줄 매는 것도 보시면 라합이 그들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걸 믿었던 것이 확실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내려주고 그 즉시로 바로 붉은 줄을 매잖아요. 성경에 보면 바로 그 즉시로 줄을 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라합이 하는 이 일을 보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정말로 하나님의 소문을 듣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는 일에 라합이 쓰임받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두 사람을 살려줌으로 인해서 나중에 이제 6장에 가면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에 그 집안에 들어온 사람은 누구나 다 여러분 어떻게 해요? 생명을 건짐을 받습니다. 붉은 줄이 내려진 그 집은 건너뛰어라. 그 집은 살려둬라 하는 거죠. 이것을 출애굽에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를 의미하기도 하고 이것이 시내가서 예수님을 의지하는 예수님의 예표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충분히 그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고요. 구속사 속에서 그렇게 충분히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라합이 자기 생명과 또 자기 가족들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부어놓는 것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가 이 라합의 이야기를 예수님 형제 야고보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해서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여러분, 라합이 이 두 사자를 다른 길로 이제 거짓말해서 쫓아가는 사람들을 나가게 하고 소문이 바뀌었습니다. 나갈 길은 없습니다. 줄을 내려서 창문에서 줄을 내려서 마치 여러분 우리 사도행전에 사도 바울이 바구니에 이렇게 매달려가지고 탈출하죠. 그런 것처럼 이 성벽 위에 있는 집이었기 때문에 바구니에 매달려가지고 그들을 내려주고 또 길만 따라가지 말고 산에 숨었다 가십시오. 왜냐하면 갔던 사람들이 돌아올 거니까요.
이런 지혜들을 통해서 그렇게 행한 그 달아내리는 그 행위를 통해서 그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행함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니냐 하는 것입니다. 믿음과 행함이 같이 있는 거죠. 이 하나님이면 내가 믿어도 되겠다. 이 하나님이면 내가 내 인생을 맡겨도 되겠다라는 이 라합의 심정이 야고보는 그것을 행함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여러분, 우리는 라합이 믿음의 조상 가운데 들어가는 것을 보면 라합도 반드시 믿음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믿음이 비록 많지 않아도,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몰라도, 여러분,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거예요. 라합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두 사람을, 하나님의 사자들을, 이스라엘의 사자들을 잘 대접하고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그들을 창가에 달아내리는 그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믿음을 인정받고 그의 행위가 하나님 앞에 의롭게 여겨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때에 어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큰 지식이 없고 하나님의 큰 능력을 우리가 발휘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분명한 것은 이 자리에서 비록 기생집을 하고 기생의 삶을 살고 있던 라합이었을지는 모르겠지만 기회가 오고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고자 할 때 그때 라합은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소망했고 그 길을 선택했고 그렇게 행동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코로나가 이렇게 막 정말 저는 부여가 이렇게 많이 생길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에요. 우리도 4단계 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런 상황 속에서 또 앞으로 이게 얼마나 갈지는 모르지만 조만간 이제 끝날 거예요. 뉴스에도 벌써 나오는 거 보니까 10월 달쯤, 11월 달쯤 되면 그래도 마스크는 쓰고 다니긴 했겠지만 위드 코로나를 하니 어쩌니 이런 얘기가 슬슬 나오는 거 보면 특별하게 다른 변이가 생기지 않는 한은 이 백신 맞은 거를 무력화시키는 그런 변이가 나오지 않는 한은 여러분 우리가 이게 좀 정리가 돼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먹는 치료약도 생기고 하니까요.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에게 답이시고 우리의 구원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을 가진 다음부터 그것을 들어서 우리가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때 믿음의 선택을 하고 마치 라합처럼, 라합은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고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잘 모르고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도 모를지어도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 때문에, 하나님이 하신 일 때문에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인정받는, 하나님의 그 역사에 쓰임받는 그 릴레이 줄에 서 있는 사람이 되었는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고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고 우리가 기뻐하고 있는 우리라고 보면 여러분, 적어도 라합보다는 더 믿음의 결단을 하고 믿음의 행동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아니, 라합보다는 우리가 최소한 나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창녀보다는 우리가 나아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들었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들었어요? 성령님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이 듣고 경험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몰라서 못 믿는 게 아니고, 우리가 육신에 있고, 우리가 늘 기도할 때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하나님, 그 육신에 있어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근데 우리가 그렇게만 할 것이 아니고 정말 우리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 앞에, 여러분, 라합이 이렇게 해서 건짐받고 라합이 계속 창기의 집으로 살았을 것 같으세요? 그랬으면 성경에 예수님의 조상으로 안 나왔을 거예요. 다시 시집을 가고 하나님의 그 족보에 편입될 수 있도록 쓰임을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라합을 사용하시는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정말로 이 코로나 시대에 정말 요단강을 건너서 정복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가 코로나 시대에 정말 담대하게 정탐꾼도 보내고 라합처럼 믿음의 선택을 하고 믿음의 행동을 하고, 이 일이 우리 가운데 참으로 중요합니다. 여러분, 집에서 기도 많이 하시고 기회 나가시면 또 교회 들리셔가지고 기도도 하시고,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이 몸된 전을 지켜갈 수 있는, 우리 이제 구역도 안 모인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모이면 굉장히 이렇게 서먹서먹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끝나고 나면 구역도 잘 모여야죠. 여전히 우리에게 주어진 날들이 있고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는 아직 시간이 남아있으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선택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가? 믿음이라는 게 어떤 것인가? 라합에게 믿음이라고 이름 붙일 게 있는지 사실 의심스러워요. 그러나 라합을 사용하시고 라합의 생명을 보존하신 주님, 우리를 예수의 이름으로 보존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주님의 우리에게 과연 무엇을 원하실까? 여러분, 결심하시고 다짐하시고 또 마음에 두시는 오늘 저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라합처럼 우리가 행동하는 믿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